부서진 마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처로 가득한 이 마음과 복잡한 생각을 어떻게 주님께 드릴 수 있을까요? 갈등과 싸움 속에 살아가는 우리, 과연 어떻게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을까요? 육신의 생각에서 영의 생각으로. 로마서 8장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망이요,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여기서 육신적이라는 말은 꼭 죄악된 생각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죄는 육신적이지만 모든 육신적인 것이 죄는 아닙니다. 성경에서 육신적이란 오감을 따라 사는 것을 뜻합니다. 곧 보고, 듣고, 맛보고, 냄새 맡고, 느끼는 것, 이 감각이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지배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물리적 현실만이 아니라 그 너머의 영적 실재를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오감으로 확인할 수 없는 것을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거듭난 영은 이미 완전한 평안을 가지고 있지만 문제는 그 평안을 밖으로 흘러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생각이 문제에 사로잡혀 있다면 평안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반대로 생각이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고정되면 영의 평안이 우리의 혼과 몸에 흘러 들어오게 됩니다. 잠겨있는 수도꼭지를 열어 평안이 흐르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마음가짐을 바꾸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영의 생각을 따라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신앙 부흥이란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흘러넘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결코 패배하지 않으시며 승리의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그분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의 승리가 우리의 삶과 사역 속에 나타나며 우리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흘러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시작점은 우리 자신입니다. 부흥의 첫걸음은 자기 의지를 완전히 깨뜨리고 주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꺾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자존심이 무너지고 때로는 깊은 고통과 굴욕을 동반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생명의 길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이 고백이 실제가 될 때 비로소 영의 생각이 우리를 다스리고 그분의 평안과 생명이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막힌 생명의 흐름을 여는 길.
성경은 믿는 자들이 여전히 세상 사람들처럼 오직 눈에 보이는 것과 육적인 현실에만 묶여 살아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18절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그 마음의 허망함으로 행하며 총명이 어두워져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은 영적 진리를 깨닫고 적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이해하지 않으면 생각은 자연스럽게 오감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말씀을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해하고 삶에 적용해야 그 안에 생명이 풀어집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말씀보다 눈에 보이는 현실과 감각을 더 신뢰합니다. 병이 나았다고 말씀하셔도 통증을 느끼면 아직 낫지 않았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이런 태도는 결국 육신적인 생각에 머물게 하고 성경은 그것이 죽음이라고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이미 우리 영 안에 있지만 무지와 불신이 그 흐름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막힌 생명의 흐름을 어떻게 열 수 있을까요? 로이 헤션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교만한 나가 부서지기 전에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해 나타나실 수 없습니다. 나는 스스로 옳다 하고 자기 길을 고집하며 권리를 주장하고 명예를 구합니다. 그러나 머리를 숙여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고 내 권리를 포기하며 내 명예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예수님이 우리의 전부가 되십니다. 신앙생활 속에서도 자아는 끊임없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심지어 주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내가 주체가 되어 움직입니다. 분노, 질투, 비난, 근심, 냉정함, 자존심, 자기보호, 이 모든 것이 자아에서 나옵니다. 이런 것들이 깨어져야 합니다. 우리 마음이 돌처럼 단단하면 성령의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려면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적용하는 것과 자아를 깨뜨리는 것은 같은 방향을 향합니다. 육신적 사고를 버리고 무지를 깨뜨리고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우리 영 안에 이미 주어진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이 흘러나와 삶 속에 나타납니다. 그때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힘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삶으로 살게 됩니다. 감정이 아닌 말씀에 이끌리는 삶. 우리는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려 살아야 합니다. 느낌은 열차의 엔진이 아니라 뒤에 매달린 승무원실과 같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감각과 감정의 주도권을 넘겨주어 말씀보다 기분이 삶의 방향을 결정하게 만듭니다. 성경은 이것을 방탕이라 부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분명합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에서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새 사람, 곧 거듭난 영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영 안에서 의롭고 거룩합니다. 당신이 밖으로 드러내는 행동은 성장 과정 중에 있지만 당신의 영의 본성은 이미 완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행위의 의가 아니라 영 안에 주어진 그리스도의 의가 하나님과의 교제의 유일한 근거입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영적 실재가 삶에 흘러나오기 위해서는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자아의 죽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시지만 우리는 매일 선택해야 합니다. 빛을 사랑하여 회개와 순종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고개를 세우고 거절할 것인가. 하나님의 책망 앞에 머리를 숙이는 삶은 자기를 부정하는 단순한 삶입니다. 때로는 내 권리를 포기하고 손해를 감수하고 사람들에게 사과하거나 보상하는 값비싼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십자가 없이 우리는 절대 깨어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스스로 깨어지셨습니다. 모든 권리를 내려놓으시고 모욕과 고통 속에서도 자신을 방어하지 않으셨습니다. 심지어 시편 22편 6절에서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며 저항하지 않는 벌레처럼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우리는 원래 죄로 인해 모든 권리를 상실한 벌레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그 자리까지 내려오셨습니다. 이제 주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보복하지 않으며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산상보훈의 자리로 말입니다. 그분의 깨어진 사랑을 바라볼 때 우리도 나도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마음이 생깁니다. 결국 거듭난 새 사람의 의와 참된 거룩함이 실제로 드러나기 위해서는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의가 가려지지 않고 하나님의 생명이 방해 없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사람들을 통해 빚어지는 예수님의 성품. 당신이 거듭났을 때 옛사람은 죽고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 안에 성령을 보내셔서 당신의 영과 하나님의 영이 하나로 연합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울, 곧 말씀은 당신을 의롭고 거룩하고 순결한 자로 비춥니다. 당신의 영의 본질은 예수님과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시선을 말씀의 거울에 고정하십시오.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인지를 계속 바라볼 때 육적인 현실은 결국 영적인 실재 앞에 굴복하게 됩니다. 그때 생명과 평안을 실제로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생명과 평안이 온전히 흘러나오기 위해서는 한 가지 과정이 필요합니다. 바로 자아의 꺾임입니다.
주님, 교만하고 고집센 저를 꺾어 주시옵소서. 저의 머리를 숙이고 죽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스스로를 죽이는 일은 한 번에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의 자아를 깨뜨리실 때가 첫 번째 죽음이지만 이후로도 우리는 계속 자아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를 통해 나타납니다. 하루에도 우리는 수없이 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그 선택은 나를 위한 계획이 아니라 이웃을 섬기고 헌신하는 쪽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대한 순종은 사람들을 향한 겸손한 섬김을 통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수치와 어려움을 주는 사람들조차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더 부드럽게 하시고 예수님의 성품을 빚으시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우리를 통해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것은 인간적인 생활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자아를 죽이고 용기 있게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아들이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때 말씀의 거울 속 영적 실재가 우리의 일상 속에 실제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마무리 기도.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가 거듭난 영 안에서 이미 의롭고 거룩하며 주님과 하나 된 존재임을 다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저희 안에는 육신의 생각과 자아가 남아 주님의 생명과 평안이 흘러나오는 것을 가로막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의 시선을 말씀의 거울에 고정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가 누구인지 날마다 기억하게 하소서. 저희의 생각이 환경과 감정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진리와 약속에 붙들리게 하소서. 또한 교만하고 고집 센 자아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의 뜻 앞에 겸손히 머리 숙이게 하소서. 모든 권리와 명예를 내려놓고 보복하지 않으며 원수를 사랑하신 주님의 길을 따르게 하소서. 저희 안에 주님의 마음을 빚으시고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하소서. 이제는 저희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을 살게 하시고 저희의 모든 말과 행동 속에 주님의 생명과 사랑이 흘러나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